네, 오늘은 갤럭시 S20에 대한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워낙 배터리 용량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배터리 위주로 좀 말씀드리고 추가적인 팁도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이게 S7이고 S20. 제가 이제 그만 먹고 몇 년 만에 폰을 바꿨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게 제일 밝은 화면입니다. 제일 밝은 화면을 기준으로 봤을 때 당연히 S20이 좀 더 밝죠. 뭐 배경화면이 좀 밝은 것도 있지만 일단 최고로 화면의 밝기를 높였을 때 좀 더 밝습니다. 전반적으로 밝아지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어둡게 했을 때는 뭐 비슷하게 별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네. 근데 저는 이제 항상 뭐 어느 정도 3분의 1 지점 이 정도 밝기를 유지를 하고, 뭐 잘 안 보이면 뭐 더 키우겠지만 네, 자동 밝기, 밝기 최적화 요거를 누르고 일단 기본 3분의 1 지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워낙 배터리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절전 모드를 항상 켜놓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제 S20을 좀 받고 하루를 이렇게 지나봤는데 배터리가 하루가 안 갑니다. 지금 이제 42% 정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예. 네, 42% 정도 남았죠. 이게 어제 8시, 저녁 8시에 완충을 하고 오늘 아침 이제 오후죠. 오후 1시가 됐는데, 예, 42%입니다. 이제 절전 모드로 했을 때 만 하루 정도 거의 딱 가는 것 같고, 절전 모드가 아니다. 이 절전 모드, 배터리 관리 모드를 이제 없애고 퍼포먼스 올리면 이제 하루가 좀 간당간당합니다. 전에 이 S7이 배터리 용량이 3000 밀리암페어, 3000 밀리암페어였는데 지금 S7이 4000이에요. 그래서 1000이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용량이 이렇게 피부로 와닿게 늘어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제가 S7을 사용할 때 이 배터리를 자주 충전해야 되는 어떤 불편함 때문에 새로 폰을 교체한 건데 사실 생각보다 실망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비스 센터에 갔어요. 배터리가 좀 이상이 있는 게 아니냐 그랬더니 이상 없다고 하면서 그쪽에서 안내를 준 게 뭐냐면, 일단 S7 보시면은 화면 사이즈가 이 정도죠. 네. 근데 S20은 전체 사이즈가 다 화면입니다. 그래서 원래 있었던 이런 베젤 부분이 다 화면으로 꽉 채워져 있어요. 화면만 딱 비교를 하면은 한 3분의 1 정도가 더 늘어난 상태죠. 3분의 1보다는 좀 안 되네요. 4분의 1 정도? 네, 그럼 4분의 1이면 25% 정도가 늘어난 거죠. 그러면 이제 배터리 용량이 3000에서 4000 됐으니까 30% 정도 늘어났는데 화면 용량이 20% 늘어났으니까 사실상 별 차이가 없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워낙 이제 새 폰이니까 배터리가 아무래도 더 성능이 좋겠죠. 결과적으로는 S7을 배터리를 교체했다면, 신규 배터리로 서비스센터에서 교체했다면 훨씬 더 잘 쓸 수 있었겠다 싶은 생각이 일단 들고요. 그래서 이제 배터리를 어떻게 하면 길게 쓸 수 있느냐에 대한 팁은 일단 뭐 당연히 이 배터리 관리 모드를 하면 전 Always on Display는 당연히 끕니다. 이렇게 해서 네, 적용을 하시고, 잘 보이시죠? 네. 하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점이 이 설정에 들어갑니다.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연결이 있어요. 네, 연결. 조금 확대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모바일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모바일 네트워크. 그러면 여기에 데이터 네트워크 방식 5G 우선 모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5G 우선 모드로 하면은 일단 5G를 잡지만 뭐 여기 저는 서울에도 5G가 안 되는 곳이 있기 때문에 LTE와 계속 중복으로 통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배터리 소모가 많아지죠. 왜냐하면 모뎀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건 모뎀이 세 개가 있다는 뜻이죠. 5G, LTE, 3G 세 개의 칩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LTE 우선 모드로 바꾸면 사실 LTE는 coverage가 훨씬 넓기 때문에 LTE가 끊길 리가 없죠. 그러면은 LTE 우선 모드를 했을 때 LTE 쪽 모뎀만 주로 사용을 하고 5G는 잡을 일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이 훨씬 더, 배터리를 훨씬 더 오래 쓸 수 있다. 그럼 이제 배터리 소모가 훨씬 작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본 결과 한 1.51 정도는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지금 배터리가 이제 41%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41% 보이시죠? 네. 41%인데 이게 이제 30% 밑으로 떨어진 다음에 충전을 하는 것보다 한 50% 언저리에서 다시 충전해서 완충시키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배터리 수명에 도움이 된다 라고 가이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게 사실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S20을 잘 쓸 수 있는 어떤 팁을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이걸 화면을 넘길 때 희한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엣지 패널인데 엣지 패널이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왜 화면을 넘기는데 왜 엣지가 나오다 말다 하지? 그렇게 궁금해했는데 회색 바가 있습니다. 요 바를 건드릴 때 엣지 패널이 나와요. 그리고 이 바가 없는 이 밑에 부분을 이렇게 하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엣지 패널을 이제 본인의 이제 손가락이 잘 위치하기 좋은 곳으로 설정을 하셔야 되고, 그 설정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엣지 패널 중에 뭘 쓸 거냐 이렇게 뭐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뭘 쓸 거냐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여기서 핸들 설정, 이거 뭐 편집 없이 쓰려니까 아주 카메라 워킹이 힘드네요. 핸들 설정을 누르고 오른쪽 왼쪽 선택할 수 있죠. 오른쪽 왼쪽, 왼쪽으로 하면 왼쪽에 생깁니다. 오른쪽에 하면 오른쪽에 생기고, 투명도도 높음 하면 좀 진해지고, 죄송합니다. 투명도 낮으면 진해지고 높으면 옅어지고, 이렇게 여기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요 화살표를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자기가 이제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위치하는 곳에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 크기도 이렇게 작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 엣지 패널을 이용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자주 접근하는 앱들은 이 홈 뿐만 아니라 엣지 패널에서 설정을 해서 쓸 수가 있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좀 단점이 엣지 패널을 나가고 싶을 때는 밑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야 돼요. 이게 좀 UX가 좀 별론 것 같습니다. 눌렀다가 이제 이거를 이렇게 다 밀면 또 다른 이제 엣지 패널이 나오고, 나갈 때는 화살표를 눌러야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워치를 쓰고 있잖아요. 자, 워치를 쓰고 있는데 워치에서 카메라를 작동하는 갤럭시 S 시리즈 카메라를 작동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에 대한 소개가 어디에도 나와 있잖아요. 열심히 찾다 보니까 이 카메라 원이라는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야 됩니다. 카메라 원, 스마트워치 앱 다운로드, 카메라 원이라는 이 앱을 다운 받으시고, 여기도 워치에도 카메라 앱이 이제 다운로드 되어 있어요. 여기 있죠? 원, 카메라 원, 카메라 원을 누릅니다.
네, 여기 뭐가 뜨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카메라 이제 S20의 후면 카메라가 동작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죠. 네, 후면 카메라 동작을 하게 되고 이걸 찍어보죠. S7을. 네, 그러면 여기 카메라 모습이 워치에 담겨져 있죠. 사진을 찍으면 잠깐.